알쏭달쏭 이해하기 어려운 법. 실제 사례를 통해 도움되는 법률 상식을 알아봅니다.
김범선의 난리법썰.
수요일에 남자 법무법인 법승의 김범선 변호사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김범선 변호사입니다.
아, 올 때 비 내리는 곳 있었잖아요. 괜찮았어요?
아, 네. 저도 갑작스럽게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깜짝 놀랐는데 모두 안전운전 하셔야겠습니다.
음. 아.
우리 김범선 변호사는 운전 직접 해요?
네, 저, 네, 저 운전기사가 없고요.
아.
아,
항상 제가 <laughs> 다 운전을
어, 어.
아 그런 의미였어?
해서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가끔 왜 그런 날 있잖아요. 피곤하고 아무것도 하기 싫은 날
네.
응.
운전해야 할 때 연락 주시면 제가 바로 가겠습니다.
이제 대리까지? <laughs>
<laughs> 아, 좋아합니다.
아유,
진짜 한다.
아, 진짜,
마음만이라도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네.
진짜, 아, 진짜예요.
해.
<laughs> 네.
되게 친하고 싶은가 보다.
아, 그렇죠. 아, 운전은 제가 대신해 드릴 수 있지만 이거는 같이 탈 수가 없습니다.
네. 오.
아, 요즘에 그 전동 킥보드 이용하는 분들이 많은데 이 장점은 있죠. 가까운 곳을 신속하고 간편하게 이동할 수 있기 때문에 젊은 분들이 많이 이용하시는데, 근데 그만큼 법규를 잘 알고 지키는지는 의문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특별히 이 관련 내용을 다뤄볼 텐데요. 자, 먼저 사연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보죠.
야, 너 한 잔 더 마셔.
응? 아, 임마, 이 범선아, 이게 지금 취한 것 같아. 우리 집에 그냥 가자.
아이, 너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나 거뜬해.
응?
야, 한 잔만 더. 야, 한 잔만.
아유, 이 자식이.
응.
어서 가자고, 너 혀꼬였어.
아이, 뭐가 혀가 꼬였다고 그러는 거야? 아, 아쉬운데. 알았어. 아, 근데 어떻게 가냐?
야야야, 내가 내비게이션 좀 찍어볼게. 어? 택시 타면 오 분밖에 안 걸리네. 에? 아, 근데 또 할증 붙게 생겼네. 걸어가면은 한 또 이십 분 넘게 걸릴 것 같고.
아이, 버스는 끊긴 것 같은데. 아이, 어떡하냐. 아이.
얼마 전이었습니다. 친구들과 신나게 술을 마신 후 집에 가려고 내비게이션으로 찾아봤더니 아, 이게 참 애매한 거리였습니다.
어, 범선아, 저기, 저기 전동 킥보드 있다.
우와!
아싸.
우와, 나이스! 야, 좋아! 야, 금방 가니까 괜찮겠지? 야, 토하는 거 아니야?
친구와 저는 신나서 둘이 같이 전동 킥보드 한 대에 올라타고 출발했습니다. 그런데 출발하고 백 미터도 지나지 않았을 때 경찰이 딱 있는 겁니다.
아, 이게 뭐야, 이게 경, 경찰? 경찰 오냐, 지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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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찰이라고? 야, 망했다. 야, 어떡하냐.
아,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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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서세요.
아유,
에, 에, 에.
스톱, 스톱. 예, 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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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찰입니다.
아,
아차 싶었지만 어쩔 수 없었습니다. 자, 자, 전동 킥보드 한 대에 지금 두 명 타셨죠? 아, 두 명 타시는 건 위반입니다.
네?
자, 신분증 좀 보여주세요.
아유, 죄송합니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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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분증까지 보여드려야 될까요? 예.
친구가 신분증을 꺼내는 순간 술 냄새가 확 풍겼고 결국 음주 측정까지 하게 됐습니다. 엎친 데 덮친 격이었죠. 운전을 한 저는 혈중 알코올 농도가 영 점 일삼 퍼센트, 일반 자동차처럼 면허가 취소된다고 했습니다.
아휴, 어떡해. 아유, 정말 죄송합니다. 죄송해요.
죄송합니다.
친구와 저는 연달아 죄송하다고 외쳤지만 이미 엎질러진 물이었습니다. 변호사님, 그렇다면 전동 킥보드 음주운전도 형사처벌 내용이 자동차의 경우와 같은 건가요? 너무 후회됩니다.
아, 위험천만.
아, 그렇습니다. 오늘 사연자분은 사실 그 후회하시기 이전에 사고 안 난 것도 천만다행으로 여기셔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 전동 킥보드가 보통 안전모 빼고는 뭐 커다란 다른 뭐 보호 장비가 없기 때문에 이 사고 나면은 크게 나는 거거든요.
그럼요. 아, 두 명 타면 절대 안 되고, 아, 그리고 음주운전 또 절대 안 됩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예, 뭐 하늘이 도와주신 건데 이거는. 네. 근데 여러분의 의견은 좀 어떠신지 좀 궁금하기도 하고.
네, 오엑스로, 예, 문제 주세요.
예. 예. 네, 문제 갈까요? 자, 전동 킥보드도 자동차와 같은 형사 처벌을 받는다. 자동차와 같은 형사 처벌을 받는다는 O.
네.
전동 킥보드는 자동차에 비해서 아, 작은데 뭐 형사 처벌은 약하다.
음.
형사 처벌은 약하다. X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디로 보낼까요?
전동 킥보드, 자동차와 같은 형사처벌 받으면 옵니다.
음. 네.
아니면 X고요. 샵 오공공일, 짧은 건 오십 원, 긴 건 백 원입니다. 김범선의 난리 법썰. 오늘은요, 전동 킥보드 음주운전 사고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데요. 어, 우리 뭐 교통방송 들으시는 애청자분들은 그렇게는 안 하시겠지만 의외로 이 전동 킥보드 면허 필요한가?
그럼요. 네.
없이 타도 되는 거 아닌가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음. 예.
네, 사실 그럴 수도 있는 게요.
음.
관련법이 몇 번 바뀌어서 헷갈리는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아, 네.
어, 예전에는 면허가 꼭 필요하진 않았는데, 그런데 사고가 많아지면서 이십일 년도에 법이 개정됐고, 이젠 전동 킥보드를 타시려면 꼭 원동기 장치 면허가 있어야 합니다.
어. 음. 아.
자동차 면허는 만 십팔 세부터 취득이 가능하지만 원동기 장치 면허는 만 십육 세부터 취득이 가능한데요. 혹시라도 면허 없이 무면허로 운전하시게 되면 삼십만 원 이하의 범칙금을 내셔야 하니 꼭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그 사연자분은 일단은 지금 면허 정지 처분을 받은 건데, 그러니까 이거는 자동차의 경우랑 같은 경우인 건가요? 처벌이?
예, 일단 행정처분은 장, 자동차나 전동 킥보드가 동일한데요.
네.
예.
혈중 알코올 농도 영 점 영삼 퍼센트 이상 영 점 영팔 퍼센트 미만일 경우에는 면허 정지, 그리고 벌점 백 점입니다.
음.
어, 사연의 경우에는 영 점 일삼 퍼센트이니까 면허 취소에 해당하죠.
네.
그런데 여기서 면허 정지와 취소는 모든 운전면허를 포함합니다. 자동차 면허, 원동기 면허, 특수면허까지 한 번에 정지나 취소가 되니 유의하셔야 해요.
아.
그리고 개인 이동 장치로 한 명만 타야 하는데 함께 타셨으니까 추가로 범칙금 이만 원입니다.
네.
오.
헬멧 착용도 필수라는 사실 잊지 마세요.
음. 이제 말씀해 주시기를 전동 킥보드도 면허가 있어야 되고 자동차와 행정처벌이 같다 이렇게까지 말씀을 해주신 것 같은데 그렇다면 우리가 또 퀴즈 냈었잖아요.
네. 여러분의 결론을 또 들어봐야 되는 거 아닙니까?
네, 어떻게 문자 주셨는지. 전동 킥보드도 자동차와 같은 형사처벌을 받는다 하면 O, 형사처벌까지는 아니다 하면 X였는데 의견이 어때요?
예. 음, 네. 오늘 오의 비율이 압도적으로 높습니다.
오.
심현자님 오, 삼공사팔 님, 아유, 당연하죠. 이르면은 자격증도 있어야 합니다. 풍림님도, 아, 이거 법이 강화되어야 한다고 봅니다. 박평호님도 처벌 대상입니다. 이렇게 주셨고요.
그렇네요. 우리 현희 오빠님도 오를 몇 개나, 한 열 개 적어주신 것 같고, 김명숙님, 또 우리 정훈통신원님은 한 십만 원 정도, 어, 과태료가 있을 겁니다.
<laughs> 음. 아.
이철기님 오, 이길원님은 스티커가 발부될 겁니다.
예. 어, 우리 김승홍님도 전동이니까 음주 관련 처벌 받죠. 면허 정지나 취소도 가능하지 않을까요? 하셨고, 우리 이혜숙님은 처벌받지 않습니다. 벌금과 구류는 있지만 자동차 마찬가지로 취소 정지는 자동차 같이 받는다.
오.
예, 이렇게 주셨는데.
아, 우리 팔팔구칠 번님은 저희 아이가 세워져 있는 킥보드 잘못 세워져 있어서 그거 걸려서 넘어졌대요.
어머.
그래서 팔 수술할 뻔하고 깁스하고 너무 힘들었습니다.
아. 어머. 아, 이거 그것도 문제입니다.
관리 좀 해야 되겠어요.
네네. 자, 궁금하네요.
어, 그렇다면 오늘 퀴즈였잖아요.
음.
어, 형사처벌도 자동차와 같은지 킥보드 어때요?
네.
많은 분들이 오라고 적어주셨는데 정답은 바로
네, 오늘 문제가 좀 어려웠나 봐요. 오늘 정답은 X입니다.
응. 어?
X!
아, 일단은
X!
어머머.
예.
청취자분들께서 이제 구분을 하셔야 될 게
응.
음.
네네.
행정처분과 형사처분은 다르다는 사실이에요. 이제 과태료나 범칙금, 이제 과태료랑 범칙금의 차이는 벌점 부과 여부인데 과태료에는 벌금이 부과되지 않고,
예. 음.
네.
아, 그러니까 벌점이요.
네, 벌점.
벌점이 부과되지 않고, 그 다음에 이제 과태료가 아닌 범칙금에는 벌점도 같이 가는 거고, 그 다음에 이런 게 행정처분이고, 그 이외에 이제 형사처분을 받느냐, 벌금을 받느냐, 이런 문제가 있는데 이것들을 과연 형사처벌, 자동차와 같이 처벌을 받느냐의 문제에서 전동 킥보드는
음. 음.
아.
어, 형사처벌을 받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범칙금만 받고요.
아. 예.
보통 받게 되면 십만 원의 범칙금이 부과됩니다.
야.
아유, 킬러 문항이야.
킬러 문항.
<laughs> 네, 킬러 문항이.
아, 왜냐면 형사처벌이라는 걸 우리가 그냥 쓱 지나갔는데 형사처벌하고 행정처분하고 다르기
어.
네.
때문에 형사처벌까지는 아니라는 거
음.
네.
그리고 예, 과태료는 돈만 내는 거고 범칙금은 벌점까지 들어가는 거라고.
밑줄 치겠습니다. 음. 아, 네.
예. 근데 최근에 이 문제가 관련된 게 있었는 게 유명 아이돌이 전동 스쿠터를 타고 음주운전을 했는데 전동 킥보드라고 논란이 좀 있었거든요. 그렇다면 전동 킥보드 또 전동 스쿠터의 경우는 처벌이 어떻습니까?
네, 실제 전동 킥보드에 의자가 달린 접이식 전동 스쿠터로 음주운전을 하면 전동 킥보드와는 달리 행정 형사처분이 자동차와 같은 처벌을 받게 되는데요.
네.
일 년 이상 이 년 이하의 징역이나 오백만 원 이상 천만 원 이하의 벌금을 받게 됩니다. 전동 킥보드와 전동 스쿠터는 처벌 수위의 차이가 있어 일각에서는 전동 킥보드라는 용어를 사용해서 사안을 축소하려는 의도가 아니냐는 비판이 있었습니다. 전동 킥보드는 퍼스널 모빌리티의 약자인데요. 우리말로는 개인형 이동장치라고 하는데 최고 속도 이십오 킬로미터 미만, 총 중량이 삼십 킬로그램 미만인 것을
음.
아, 전동 스쿠터였어요.
가리킵니다.
근데 이제 전동 킥보드, 우리 사연에선 전동 킥보드였는데, 근데 음주운전을 한 거였잖아요.
예. 음.
범칙금 십만 원. 이게 처벌이 좀 약해 보이거든요. 어때요?
단순 음주운전으로 적발됐을 경우에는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지만 혹시라도 킥보드 음주운전 사고로 사람이 다치게 되면 그땐 얘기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네.
이야기가 완전히 달라지는데요.
아, 어.
아.
가중처벌 조항이 적용이 돼서 자동차와 동일하게 일 년 이상 십오 년 이하의 징역, 천만 원에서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지게 됩니다.
어휴.
여기다 그런데 뺑소니까지 했다면 특정범죄 가중처벌법상 도주치상 혐의가 적용돼서 일 년 이상의 유기징역, 오백만 원 이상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까지도 처벌이 가능하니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어머머머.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전동 킥보드든 전동 스쿠터든 아무튼 음주 사고 나면은 자동차와 같은 처벌을 받는다.
네.
근데 어떤 분들은 자전거보다 작고 자동차보다 느린데 뭐 왜 킥보드를 자동차랑 똑같이 처벌하냐 뭐 이러신 분들도 있을 것 같더라고요.
예, 전동 킥보드의 별칭이 있죠. 바로 킥라니라고 하는데 고라니처럼 도로에 갑자기 튀어나온다고 해서 킥라니로 불릴
아, 예.
어.
만큼 위험합니다. 또 불법 개조를 해서 최고 속도가 백십 킬로미터까지 올라가는 경우도 있다는데요.
음.
웬만한 차만큼 속력을 낼 수 있는데 브레이크를 잡더라도 순식간에 완벽한 제동을 하기가 어려워서 급브레이크를 잡을 경우 앞으로 쏠려 넘어질 확률이 높습니다.
예.
그리고 헬멧을 쓴다고 해도 넘어지면 보호장비가 없는 특성상 크게 다칠 수 있는데요.
어, 지난달에는 일산 호수공원에서 산책 중이던 육십 대 부부가 고등학생 두 명이 탄 전동 킥보드에 치여서 아내분이 사망한 사건도 발생했었습니다.
아, 예.
아, 정말 조심해야 할 이동수단임을 꼭꼭 기억하셔야겠습니다.
어, 진짜 다양한 문제가 발생되고 있거든요. 제가 볼 때는 교복 입고 타는 애들 진짜 많거든요.
예. 맞아요.
면허 없어요.
없겠죠, 당연히.
없어, 없어. 이거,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지금.
거의 대부분이 없을 것 같은데.
아, 예. 마지막으로 우리 김범선 변호사의 조언 한마디 듣겠습니다.
네, 인천의 경우 안전을 위해서 공유 전동 킥보드의 최고 속도도 시속 이십오 킬로미터에서 이십 킬로미터로 하향 조정을 했고, 미성년자들의 무면허 운전과 명의 도용을 막기 위해서 십육 세 미만 이용자에 대한 인증도 의무화했다고 합니다. 전동 킥보드는 친환경적이고 경제적이고 편리한 이동수단이지만 음주운전을 하게 되면 남에게는 흉기가 될 수 있거든요. 속도와 규정 확실하게 지키면서 안전 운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 개인적인 바람으로는 그냥 없었으면 좋겠어요.
아, 정말. 네. 그러니까
예,
음,
편리하긴 합니다만 또 여러 가지 좀 부작용이 많긴 합니다.
너무 힘, 예. 그렇습니다. 우리 김범선 변호사님 감사합니다.
네, 비가 많이 오는데 안전운전하세요.
고맙습니다. 네. 우리 변호사님도 안전운전 하시고 돌아가십시오.
<laughs> 네,
네.
네. 자.
감사합니다.